내 속도를 타.
치즈 맛있나?
잡아봐. 잡아. 치즈. 이거예요. 치즈가 이 치즈를 먹을지. 오, 잘 먹는다 너무. 냠냠, 냠냠. 털 있는 것도 줘볼게요.
치즈가 치즈를 먹고 있어.
그러니까 자기가 자기를 먹고 있어. 너무 이해가 안 되네요. 저기요. 큰 것까지 먹을 수 있겠니? 잘 먹네요.
먹어도 될까?
냠냠냠냠 잘 먹네요 아주.
먹어도 될까? 응?
모르겠어. 치즈 지금 눈 감고 있는데. 치즈 눈 감고 있어.
여러분은 지금 햄스터 치즈의 눕방, 누워서 먹는 먹방을 보고 계십니다.
아주 귀엽습니다만 여기 나 다리 만져봐 이러는 거 보세요. 우우우. 악수 한번 하고요. 치즈는 아주 탁 잡아서 잘 먹고 있습니다.
엄마 얼굴 여기.
냠냠. 와우.